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나기티비의 우나기입니다. 오늘도 규모가 약 오천 평가량 되는 아담한 기수역 소리지에 나와 있습니다. 최근에 비가 많이 와서 수위가 좀 높아졌는데요. 오늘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방에 보이는 폭은 약 삼십오 미터에서 사십 미터가량 되고요. 수심은 이 미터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닥 지형은 당연히 뻘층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이곳은 매년마다 삼 회 이상 출조하는 곳인데요. 다른 곳에 비해서 개체수가 좀 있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한수하기 너무나도 어렵습니다. 오늘은 최선을 다해서 꼭 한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지켜봐 주시고요. 힘찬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서 화이팅 크게 한번 외쳐봅니다. 화이팅! 오늘도 변함없이 채진방에 지퍼미끼 두 개를 달았습니다. 아, 장어 한 수 꼭 보고 싶은데요. 어, 그리 쉽지 않습니다. 자, 오늘은 꼭 한 수 나와줬으면 하는, 나와줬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. 자, 던져보겠습니다. 아, 참붕어가 많이 들어왔습니다. 자생미끼 참붕어가 오늘 좀 들어왔는데요. 작은 거는 놓아주고 큰 것만 이렇게 골라놨습니다.
투척은 낮 세 시에 했고요. 낮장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미끼 교체는 여섯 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호 대 입질 왔습니다. 한 번 더 꺾어주면 체결 한번 하겠습니다. 삼 호 대 입질 왔습니다. 한 번 더 꺾어주면 체결 한번 하겠습니다. 우측 삼 번대. 자, 챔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에이. 가물치 한 삼십오 정도 하나 했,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장은 줄 알았는데, 아, 너무나 아쉽네요. 아, 네 시 삼십오 분경에 약 삼십오 정도 되는 가물치, 애기 가물치 한 손 나왔습니다. 아, 장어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가물치도 있네요. 아, 너무나 아쉽습니다. 자, 자유로 보내겠습니다. 지금 여섯 시인데요. 동일한 미끼 참붕어 다시 달아 던지겠습니다.
삼각대에서 입질 왔습니다. 우측 삼각대에서 입질 왔습니다. 한 번 더 꺾어주면 챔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라인은 지금 계속 움직이거든요. 자, 챔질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, 아이, 가물치 또 한 사십짜리 한수했습니다. 아, 참, 가물치만 하네. 사십 정도 되겠는데요. 아, 장어 입질하고 비슷해서 장어라고 확신을 가졌는데 아쉽게도 애기 가물치 또 한수 했습니다. 일곱 시 오십 분경에 또 애기 가물치 한수 했는데요. 어, 장어라고 확신을 가졌는데 아쉽게도 가물치가 나왔네요. 이 입질 패턴은 거의 장어하고 흡사했습니다. 자, 이 녀석 자연으로 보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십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. 지금까지 조과는 애기 가물치 두 수를 했습니다. 활성도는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. 가을장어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측 일 번 대 더 입질 왔습니다. 자, 한 번만 더 꺾어주면 챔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유, 또 약 사십 정도 되는 또 애기 가물치 한 수 있습니다. 아, 장은 안 나오고 참 이 가물치만 이렇게 나오네요.
아홉 시 십 분경에 또 사십 정도 되는 애기 가물치 한 쌍 있습니다. 자, 자연으로 보내겠습니다. 지금까지 약 사십 급 되는 동일한 사이즈 가물치 세 마리를 잡았는데요. 기다리는 나오라는 장어는 나오지 않고 계속 가물치만 나오고 있습니다. 가을장어 보기가 이렇게도 어렵네요. 아직 시간이 넉넉히 남았습니다. 계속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약 십 분간 비가 계속 내리고 있었는데요. 어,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. 오늘도 마무리 점검을 자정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약 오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. 끝까지 주시하겠습니다. 지퍼백기 그대로 있습니다. 아, 이게 참 장어 얼굴 보기 힘드네요. 여기 좀 물었으면 좋겠는데.
아침에 자동으로 약도 사십 정도 되는 가물치 환수했습니다. 총 네 마리를 했습니다. 그런데 사이즈는 거의 다 비슷하네요. 자, 자유로 보내겠습니다.